아, 심심하다. 선생 지금 뭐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아이, 바쁜 척 해야지 임마. 너는 오늘 한가하냐? 크. 뭐? 그럼 모처럼의 휴일이니까 시간 괜찮으면 지금 나올래? 피자 할 거 없으면 얼굴이나 좀 보게. 어, 얘 거 다 봤었나 보네? 아, 요거 그 마지막 거 하나 빼고 다 봤었나 보네. 그래, 뭐 이거라도 한번 보러 갑시다. 오케이. 스카잔을 입는 이유. 네루와 만나기 위해 밀레니엄 캠퍼스의 어느 광장으로 향했다. 광장 한쪽의 벤치에 앉아 기다리던 네루의 모습이 보였다. 아. 와, 근데 진짜 모브가 이렇게 보니까 산해경 애들 모브가 진짜 어 넘사구나. 진짜 이뻤네, 산해경 애들 거가. 이런 애들 보다가 산해경 보니까 진짜 확 다르네. 저, 저기로 지나가야 되는데. 큰일 날 소리 하지 마. 저 사람 안 보여. 그냥 돌아가자. 저, 저 리틀 타일런트 안 보이냐고. 씨엔씨 부장 무섭다. 진짜 눈에 확 띄네. 차라리 눈에 띄어서 다행이야. 적어도 피하기 쉽잖아. 어쩌면 일부러 저렇게 입고 있는 걸지도. 아, 그러니까 눈치가 있으면 알아서 돌아가라는 느낌으로. 아, 알겠다. 건드리지 마! 같은 거구나. 그렇겠지. 알았으면 빨리 돌아가자, 저쪽으로. 발키리 정실부가 제일 이뻐요. 네루에게 다가간다. 손을 흔들어 네루를 부른다. 내가 가자. 아, 선생 와 있었어? 생각보다 금방 왔네. 뭐야, 와 있으면 와 있다고 말을 하지 왜 멀뚱멀뚱 서서 보고만 있었어? 에? 무슨 일 있어서 불렀냐고? 아니, 그냥 딱히 일은 없는데. 말했잖아. 설마 이유도 없는데 왜 불렀냐 같은 말을 하려는 건 아니지, 선생이랑 나 사이에. 어, 우리 사이. 아, 그쵸. 이제 또 어, 저기 뭐시기냐, 바니걸 같은 것도 또 입고 그랬던 사이니까. 아, 뭐라고? 스카잔 갑자기 무슨? 아, 이거 내가 입고 있는 거 이게 왜? 설마 선생도 관심 있어? 하나 필요해? 내가 구해줄까? 십도들 특 자기가 관심 갖고 있는 분야에 관심 가지면은 개 좋아함. 아니 뭐 구하기 쉬운 건 아니지만 선생이 필요하자면 내가 어떻게든. 아? 그런 뜻이 아니라고? 그럼 왜 물어본 거야? 스카잔을 입는 이유? 스카잔. 근데 잠바 진짜 이쁘긴 해요. 요즘처럼 적당히 쌀쌀할 때 딱 입고 나가기 좋은 디자인.
너 왜 갑자기 말이 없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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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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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 지금껏 진짜 실수. <laughs> 아예, 쏘리, 쏘리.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선생인데 그런 의도일 리가 없지. 순간 나도 모르게 움찔했잖아. 그런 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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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그 이제 선생도 이런 또 이 그런 또 어, 굴다리 밑에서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담배 한 모금 쫙 빨면서 어이 너 일로 와봐라 뭐 이런 이제 암흑의 길로 들어가려는 줄 알았나 보네요. 아, 이거는 보통 아, 시비 걸려고 왜 입냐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대부분이 시비 걸려고 그러는 거였거든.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런 반응을 보여버릴 뻔했네. 선생은 그런 사람도 아닌데 말이지. 아, 시비 걸라고 물어보나라고 착각한 거구나. 아, 아. 하하, 그렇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스카잔이라 왜 입냐, 왜 입냐. 근데 왜 그냥 보다 보니까 떠올랐냐? 아니 뭐 사연이나 의미가 있나 해서. 그 그렇게 물어봐 버리면은 어떻게 대답할지가 좀 곤란해지는데. 내가 여기서 아무 이유 없어! 라고 하면 선생은 또 그대로 안 믿고 또 뭔가 숨기고 있다고 생각할 거 아니야. 선생은 그런 사람이니까 말이야. 쓸데없이 상냥하고 괜한 부분까지 배려하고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고민이 되네. 어? 아니라고? 있는 사실대로 말하라고? 하, 진짜. 아니 정말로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오히려 너무 별거 없이 단순한 이유라 안 믿어줄 것 같아서 그랬던 것뿐이긴 한데 뭐 선생이 그렇다면 그런 거겠지. 알겠어, 대답해주지. 입는 이유는? <laughs> 와, 나 이거 블루 아카이브에서 비속어 그냥 적나라하게 나온 거 처음 보는데요? 그 뭐 이유 있어. 그냥 멋있으니까 입는 거지. 존나 멋있으니까. <laughs> 그래요. 내 눈에 멋있으면 입는 거지요. 어때? 원하던 대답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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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아이 뭐야 그 표정. 역시 당황할 줄 알았지. 뭐 선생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는 대충 상상이 가지만 말이야. 네루답네. 어우, 화끈하네. 어휴. 평소에 보이는 키 작은 이미지를 타파하기 위해서라거나 무섭게 보여서 사람들을 쫓아내고 싶다거나 괜한 녀석들과 엮이기 싫어서 챙겨 입고 다닌다거나 보통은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더라고. 상상하는 건 자기 마음이니까 나도 그런 것까지 뭐라 할 생각은 없어. 상상력이 풍부한 녀석들 중에선 물려받은 것이라거나 선물 받은 것이라고 생각하는 녀석도 있던 것 같았는데 그치만 진짜 별다른 이유는 없어. 보는 순간 멋있다고 생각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사 입었거든. 그냥 멋있어 보여서 사 입은 것뿐인데 하필 그 착장자가 네루인 바람에 사람들이 멀리서도 이렇게 슬금슬금 돌아가게 만들어버렸다. 얘는 딱히 뭐 위화감을 조성하기 위해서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지 눈에 존나 멋져 보여서 그냥 입은 것뿐이네. 그 흥미롭지 못한 대답이라 미안하게 됐네. 근데 사실대로 얘기하라며. 뭐? 따로 누군가에게 설명해 준 적이 있냐고? 아니, 애초에 진지하게 물어본 게 당신이 처음이야. 보통은 시비가 걸려도 물어보거나 아니 그냥 그러려니 묻지도 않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 에휴, 역시 재미없는 얘기였나 보네. 실망시키게 된 것 같아 미안하구만. 아유, 재밌었어. 너라면 어울리는 이유야. 하? 의외인걸. 이쪽 대답이 더 괜찮았다니. 왜야? 아무 내용 없는 거였잖아. 어째서 이쪽이 더 좋다는 거지? 뭔가 이유라도 있나? 이건 안 고를 수가 없는데요. 야, 선생 좀 치는데? 어우, 또 이걸 이렇게 받아주네. 어, 존나 멋있으니까! 하이파이브. 자. 하, 선생 진짜. 이래서 내가 선생을 존나 좋아해! 앞에 뭐 하나 더 붙어도 됐었을 것 같긴 한데. 좋아한다니까! 어, 어, 짧고 굵었다. 재밌었다. 야, 네루답네. 이게, 이게 네루지. 어우, 시원해. 어우. 그러고 보니 선생 아까 그 스카잔 말이야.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 구해줄 테니까. 알았지? 어, 우리 세트로 입는겨? 아, <laughs> 당황했어. 이거 메시지, 메시지 나오는 속도 갑자기 늘어진 거 봐. <laughs> 겁나 당황했어. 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아, 재밌었습니다. 아우, 또 짧고 굵고 화끈한 네루 스토리 잘 봤습니다. 어. 예, 딱히 뭐 의도적으로 위화감 조성하려고 하거나 뭐 세 보이려고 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패션 아이템이었던 거임. 뭐, 어, 내가 무슨 뭐 피칠갑을 한 무슨 뭐 시체 가죽을 벗긴 뭐 잠바를 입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조금 화려한 잠바 하나 입었을 뿐인데 하필 착장자가 네루인 바람에 사람들이 조금 도망가긴 했지만 뭐 그럴 수 있죠. 그래요. 아유, 오늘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다들 고맙습니다. 어, 아유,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빠졌냐? 여기 있습니다. 보라봉투님, 우리 또 나물만세님, 우리 또 수비니암님, 우리 또 클레오님, 디아보리 팔백구십팔 님 thank you thank you. 아, 또 존나 멋지다는 결론을 내리면서 오늘의 또 이벤트도 재밌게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다들 행복한 밤 내시고 꿀꿈 꾸시고요. 내일 모레 여덟 시 반, 아니, 아니, 아니. 내일 모레는 한 시간 일찍 와요. 할 게 많아가지고 카페에도 공지 써놨다시피 일곱 시 반에 올 겁니다. 목요일 저녁 일곱 시 반에 다시 찾아올게요. 꿀꿈 꾸세요. 고맙습니다.